좋은 하루 보내세요.
이제부터
감사합니다.
저보 인사하는 거예요. 특경이 특경.
어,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시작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이렇게 해야 돼?
아이, 아파서 운동하고 있잖아.
<clears throat> 유튜브인데 초상권 있어요?
아, 초상권이요? 예, 괜찮아요. 다 가렸잖아요.
예.
있죠, 저거 또. 제가 민주당 유리 없는.
있어요? 아니, 제가 찍어도 되냐고요?
커피 사줘.
예. 그럼 초상권 없는 거지. 예. 네, 오늘, 울진 원자력 발전소, 정문 앞에, 1위는 안 와요.
차 조심, 차 조심.
절대 안 와요, 1위는.
와요.
아, 절대 안 와요.
자신이 아니라.
예. 정문 앞에, 예, 잠깐 왔는데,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이 계시네요.
화물차 조심.
이재명 선거운동 하십니다. 아유,
이재명, 진짜 대한민국.
화이팅!
파이팅!
아, 저도 그냥 가만히 있기 심심해서 파란색 수건 한번 챙겨봤습니다.
힘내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 진짜 대한민국 출발입니다. 감사합니다.